지구상에는 역사 속에서 잊혀진 신비로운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세 곳을 함께 탐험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집트의 헤라클레이온입니다. 기원전 12세기경 건설된 이 도시는 한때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였으며 나일강 델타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지진과 해일로 인해 바닷속으로 잠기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습니다. 2000년에 발견된 헤라클레이온은 웅장한 유적과 함께 당시에 번성했던 문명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페루의 마추픽추입니다. 해발 2430m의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마추픽추는 잉카 문명의 대표적인 유적입니다. 스페인 정복자들이 도착하기 전에 갑자기 버려졌으며 그 이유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전염병, 전쟁, 식량 부족 등 다양한 추측이 있지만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마추픽추는 잉카인들의 뛰어난 건축 기술과 신비로운 분위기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요르단의 페트라입니다. 바위를 깎아 만든 웅장한 건축물로 유명한 페트라는 나바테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기원전 6세기경 건설되어 동서양을 잇는 중요한 무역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4세기 이후 무역로가 변화하고 자연재해가 겹치면서 쇠퇴했고 사람들에게 잊혀졌습니다. 페트라의 좁은 협곡을 따라 펼쳐지는 거대한 건축물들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이외에도 과테말라의 티칼, 캄보디아의 앙코르, 이라크의 에리두 등 세계 곳곳에는 잊혀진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시들은 과거 문명의 흥망성쇠를 보여주는 중요한 유적이며 우리에게 역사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잊혀진 도시들을 탐험하며 과거의 신비로운 세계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